저 한우 만들라고 그런 거 아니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니, 아니, 아이고, 아이고. 방송은 킨지 이제 한 시간 사십 분 됐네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
아니, 그 한우 막 대접해준다고 하면서 제가 한우 되고 그런 거 아니죠? 음, 그 불당 그 상업지구 쪽에서 하신, 하시는 건가? 가게 그, 오호.
이쪽이야.
카페 거리요? 오, 오이씨, 어, 가깝네? 어, 저 그쪽 사는데, 그, 뚜레쥬르 쪽.
경기를 늦추지 마라.
그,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디 일단 네 개예요. 하나는 이렐리아 안 하는 아이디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어씨, 왜 이래, 너.
굳건히 서리라.
와, 여기서 동네 사람은 또 다 보네. 아, 세상 좀 착하게 살아야겠다. 너 막, 이거 막 살았으면은 이거 위험했다고.
경기를 늦추지 마라.
언제 또 이웃 주민이 있을지 몰라요, 님들. 조심히 착하게 살아야 돼. 아시겠죠? 그 이렐공주 아이디를 지우고 만든 게 트수들만 믿으라고 해요. 갤러리아 맞은편 헤이주 맞은편? 오, 알겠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제가 어, 신기하네요, 그냥.
퍼스트 블러드.
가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그, 오, 머박 사건이네요.
저들을 베어 넘겨라.
어, 아, 잡을만 할 것 같은데 또 모르겠다. 스킬이 다 빠져서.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
또 내가 어떻게 또 염치 없게 공짜로 얻어먹습니까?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죽겠는데? 예. 한번 잡아볼까 저거?
전진하라.
어우, 심리싸움 오졌어. 클레드랑. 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바로? 마당 뜨실? 바로 내려 너.
난 흔들리지 않는다.
잡았다. 연락처요? 그냥 제 카톡은 뭐 다 알으셔도 상관없으니까 이게 제 카톡이에요. 근데 아
이쪽이야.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카톡은 항상 공개해가지고. 이팔일로 막판이냐고요? 아마도? 항빅할 것 같은데? 이번 판 끝나고. 이거 이거 개이득이야. 왜냐면 이거 씨에스 다 버리잖아 클레드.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죽어도, 그니까 롤은 죽을 수가 있는 게임은 맞는데 죽어도 손해를 좀 덜 보고 죽어야겠죠?
절대
웨이브가 이제 라인이 당겨지는 웨이브 때 죽으면은 진짜 손해가 커요. Hello nice guy. Hello. 이번 판 이기면 그리고 만원이랍니다 여러분들. 머박 사건. 벌써 이겼는데 그냥 만원 주시죠? 벌써 이긴 것 같은데. 야, 쟤 사렙이자, 사렙이야 쟤. 그냥 잡아. 잡아 그냥. 아, 이번 판 그냥 이긴 것 같은데 그냥 만원 주시면 안 되나? <clears throat> 너무 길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쪽이야.
포션 바로 먹고. 안 내리게, 일부러 안 내리게 딜교. 왜 안 내리게 하는지는 잘 아실 겁니다. 내리기 직전까지만 딜교하면은 바로 한 콤으로 모, 모가지 딸 수 있어요. 내리게 하면은 잘 안 맞아줘서 딜교를
돌아설 순 없다.
내리게 하자 그냥. 띠껍다 얘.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막 자고 있을 때 막 카톡 테러만 안 하시면 돼요. 그런 거만 안 하면은 괜찮아. <laughs> 막 갑자기 막 메모장 막 적는다든지 그런 것만 안 하시면 됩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아시겠죠? 오늘 뭐 마트가 장 볼 거, 뭐 두부, 콩나물 이런 것만 안 하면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이렐리아 뭐 물어보고 싶은 거나 뭐 따로 뭐 질문하시고 있으시면은 카톡으로 물어보셔도 되는데, 진짜 막 어처구니 없는 린브양 hi? 이러고 막, 막, 막 진짜 막, 어? 막 게임 초대 보내고, 어? 그런 거, 막 그런, 그런, 그런 것까지는 괜찮아. 뭐 그냥 뭐 갑자기 욕하고 막 그런 거 그러지만 마요 그냥. 너무 그러니까 너무 무난하게 이겨가지고 뭐 만 원 받기가 좀 그렇긴 한데 뭐, 뭐 주시기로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예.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게, 게임 초대 보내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왜냐면 가끔 카톡 올 때 설레잖아.
학살 중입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그런 거는. 적적할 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설 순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브 시즌 마스터 못 갔어요. 가고 싶었는데 못 갔어. 근데 일일이 좀 굳어진 것도 있었어 그때는.
저들을 베어 넘겨라.
지금은 이렐리아 좋아가지고 마스터 그냥 가요. 이거는 리얼 이번 시즌 마스터 못 가면 마스터 못 가면 못 가는 거지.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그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히 공략하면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히 이거 공략하면은 뭔가 불이익이 있더라 항상. 공략하면 안 돼. 마스터 못 가면 못 가는 거지 뭐. 아, 못 가는 거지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하라.
승전보 개꿀띠.
여기서 끝날
승전보로 낚시 걸었죠? 예, 수고하시고요. 바로 스웨인 큐 피하면서
난 흔들리지 않는다.
궁. 안 써도 되니? 처음부터 쓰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전장을
센 거 보소?
승리하지 못할
브론즈 오에서 실버 나 어그로 어그로 지렸죠?
포탑을
뭐 아무튼 저기 살인 니킹님 만원 주신 거 맞죠?
굳건히 서리라.
예, 이번 판 이기면 만원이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예, 뭐 만원 주세요. 이긴 것 같은데. 음.
정의가
음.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침착한, 침착 찍으면은 만화 관리 돼서 개꿀은 맞긴 해요. 만화 관리 못 하시는 분들은 그거 드셔서 만화 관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풀을 그냥 써버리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소나 사 렙이에요. 오 렙이다.
전설
게임 이제 알 것 같은데?
끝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이, 이십이 대 이인데? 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니, 아니네.
전설의 출현 처형되었습니다.
어? 어, 안 오네?
이쪽이야.
개쫄아 있죠? 소나 그냥 Q평, Q평, 이평에 잡지 않을까요? 한번 잡아보자 그냥. Q평, 이평까지는 아니네. 어, 평평이네. 힐해가지고. 평평, Q평, 이평평.
경계를 늦추지 마라.
렝가 상성요? 초반만 조심하면 이렐리아가 이겨요. 그러니까 렝가가 일단은 사 렙까지가 세요. 일 렙에는 거의 씨에스를 못 먹고 그냥 이평 딜교 못해요.
굳건히 서리라.
이렐이. 그냥 진짜 뒤에 짜져가지고 그냥 씨에스 구경만 하고 경험치 먹다가 사 렙 이후부터 이제 슬슬 나가도 돼요. 항상 뭐 렝가는 어떤 챔피언이든 똑같지만
아군이
흔들리지 않는
상대할 때 스택 잘 보시면서 싸우시면 됩니다.
정의를
아, 저게 변신이 된다고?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타자. 와우.
더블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모 실명에 Q가 안 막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Q 안 막힐걸요? 아마도? 막히나? 아, 모르겠지 왜? 판테, 판테 패시브랑 잭스 이에는 막히거든요. Q는 티모 실명에는 안 막힐걸요? 아마도?
굳건히 서리라.
어? 실험해야 되나? 실험 실험 해보, 해보실 분? 이거, 이거 끝나면? 아니 아니야. Q 평타 판정이에요 이거.
이쪽이야.
이거 끝나고 실험 한 번만 해보실 분? 아무나 아무나 알려주세요. 아, 나도 궁금하다. 그치? Q딜 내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경계를 늦추지 마.
그래도 뭐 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은데? 나 저는 들어가는 걸로는 알고 있어요. 일회 Q가 평타 판정이긴 한데 실명은 뚫어요 아마도.
저들을 베어 넘겨.
이거 확실하게 또 보여줄게요. 한번 실험합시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어? 그니까요. 평타, 이게 평타 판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트포도 터지는 거고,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게 터져서 오백, 오백오가 들어간 거예요.
돌아설 수 없다.
보시면은 이렇게 피치고 보여드릴게요. 오백오, 삼백십. 트포 데미지 들어가는 거죠. 평타 판정이라. 아니요, 저 성정 중나. 저 원래 성정동 살다가 이사 온 거라서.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갱플 Q는 막혀요. 그니까 뭐지? 원거리랑 근거리 차인가? 갱플 Q는 막히거든요. 티모 실명이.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이거, 이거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다 부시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이렐리아 Q만 해보자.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 끝났으니까 해봅시다. 근데 Q가 이렐 거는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깜짝이야. 아, 누구야? 아으, 살인니킹님 만원. 아, 감사합니다. 아, 만원 잘 쓸게요. 아, 이번 판 이기면은 만원이라고 하셨는데 역시 만원 후원. <laughs> 감사합니다. 리븐 Q는 안 막히지 않나? Q평이 막히는 거 아니야? 오, 라칸 개꿀. 실험 한 번만 하실 분 아이디 좀, 실험할 티모 하실 분 아이디 좀 아이디 좀 알려주세요.